옥스포드는 1961년 창업 이래 다양한 블록 제품과 생활용품을 생산하면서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LS 엠트론과의 협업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저희의 기술적 요구를 충족하고 생산 효율을 개선하여 제품의 품질을 지속적으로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옥스포드는 다양한 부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일정한 정밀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생산 장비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LS 엠트론의 장비는 저희가 필요로 하는 수준의 정밀함을 유지하고 속도와 효율성을 함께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런 협력 관계 덕분에 저희는 시장에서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선보일 수 있었고요. 옥스포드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성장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생산 파트너인 LS 엠트론과의 협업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번 협업에서 가장 큰 성과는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LS 엠트론과의 함께 진행한 트랙터 블록 세트 프로젝트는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트랙터는 기존의 블럭으로 만들기는 사실 쉽지 않은 제품이었는데 되게 흥미로운 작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트랙터의 작동 방식이라든지 형태들을 연구하면서 저도 새롭게 알게 된 점이 많았고, 일반 자동차보다 조금 더 형태가 남성스러우면서도 강인한 느낌이 들어서 특히 남자아이들이 좋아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